The sun is shining in the sky. There ain't a cloud in sight. It stopped raining.
자, 이제 혈액으로 갑니다. 아까, 아까 심장이 어찌 된다 했어요? 칼슘이 들어가서 심장의 근육을 만든다. 근육. 네. 근육을 만드는데 심장을 이렇게, 심장이 어떻게 뛰어요? 팔딱팔딱 팔딱팔딱 뛰죠. 그러면 이, 저는 죄송한데요. 저는 칼슘을 가지고 사업한 지가 십 년이 되니까 심장하고 칼슘과의 연관, 음, 그것도 똑같아요. 나와요. 한 번만, 한 번만 생각해보면 나와요. 한 번. 자, 내가 엄마 뱃속에서 응애하고 나왔어. 지금 내가 육십다섯 먹었어. 육십오 년 동안 살면서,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이거는. 육십오 년 동안 살면서 내 심장이 벌떡벌떡 벌떡벌떡 뛰는데 내 심장을 벌떡벌떡 뛰게 하는 일을 누가 할까? 누가 할까? 이거 한 번도 고민 안 해보고 살았어. 저도. 어. 근데 생로병사 티비에도 나오고 박사들이 쓴 논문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심장을 벌떡벌떡 벌떡벌떡 뛰게 하는 일을 칼슘이 한대요. 그냥 깜짝 놀랐어요. 지 혼자 뛰는 줄 알았어요. 지 혼자, 우리 인체 구조가 아, 심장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지 혼자 벌떡벌떡 벌떡벌떡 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심장이 뛰게 하는 일을 칼슘이 한대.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심장에는 심장을 들락날락 하는 게 누가 들락날락 해요? 혈액. 심장은 피를 운반하는 기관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퍽 할 때 보냈다가 팍 할 때 잡아당겼다가 가져왔다가 보냈다가 가져왔다가 보냈다 하는데, 여러분 왼쪽 가슴에, 여러분들 왼쪽 가슴에 달려있는 심장이 저 우리 제품 헤바칼슘 일 리터죠. 저 일 리터예요. 일 리터 저 하나, 하나가 일 리터인데 일 일 하루에 스물네 시간 동안 심장은 잘 때도 뛰죠. 하루에, 하루, 하루에 요거를 일 리터짜리 물을 칠천오백 병을 운반한대요. 칠천오백 병을 보냈다 가져왔다, 보냈다 가져왔다. 그러니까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해, 많이 해요. 그죠? 근데 그 일을 칼슘이 한다. 그러면 칼슘이 어디 있어야 돼요? 여러분 몸에 지니고 있는 혈액에 있어야 돼요. 혈액에. 아.
그래서 여러분들 몸속에는 혈액에 칼슘이 비율이 이렇게 만대 일. 요 일이 칼슘이에요. 만분의 혈액 만분의 일이 칼슘으로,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없으면 어떻게 돼요? 심장이, 칼슘이 심장을 뛰게 하는데, 어, 여러분 몸에 지니고 있는 혈액에 칼슘이 없어. 그럼 심장이 뛰어요, 안 뛰어요? 못 뛰죠? 못 뛰니까, 못 뛰면 심장이 못 뛰면 어떻게 돼요? 죽어. 근데 우리 인체가, 어, 인체가 죽게끔 설계가 돼 있지 않고, 어, 평상시에는 칼슘이 어디 있어요? 뼈에 저장돼 있어요. 뼈에. 아, 요거, 요거 일 퍼센트예요. 그럼 구십구 퍼센트는 어디 있냐? 뼈에 있어요. 어, 뼈에. 그래서 뼈에 있는 칼슘을 녹여서 혈액으로 가져가게끔 자연 설계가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뼈에 있는 칼슘을 녹여서 피로 가져갑니다. 음, 피로 가져가는데 정량, 요만큼만 가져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 그런데 가져와만 명령해요. 가져와만 명령해요. 그러니까 뼈에 있는 칼슘을 계속 녹여서 혈액으로 날러. 아, 날르다가, 날르다가 이 칼슘이, 칼슘이 나쁜 칼슘으로 변해요. 독성 칼슘, 석회. 아, 칼슘이 석회로 변해요. 지금도 사람들은 칼슘을 많이 먹으면 석회 낀대 그래요. 그런 말 다 하죠? 자, 칼슘을 안 드셔서 석회가 끼는 거예요. 네, 부족해서 뼈에 있는 칼슘을 녹여서 혈액으로 가져가, 가져가서 생긴 게 석회예요. 어, 칼슘 많이 먹어서 낀 게 아니고. 어, 그러면 나쁜 칼슘으로 석회로 변했어요. 음, 변한 석회가 온몸의 혈관을 타고 다니겠죠. 이렇게 다닙니다. 다니는데 과다하게 가져왔으니까 남아. 아, 남는 게 돌아다니다가 여기 껴. 여기 어깨에 껴. 어, 어깨에 석회가 껴. 그래서 어깨가 아파. 석회가 끼니까 아파. 그 오십견이야 그게. 그럼 오십견 생겨서 어쨌든 아픈, 아, 나 아픈데 아픈 채로 사는 사람 있어요? 어디든지 가겠죠, 그죠? 어, 가면 이렇게 엑스레이 찍어보면 선생님은 어깨에 석회가 꼈습니다. 그래요. 어, 그럼 석회 먹었나요? 드셨나요? 어디서 나왔어요? 저장되어 있는 뼈에서 석회가 나와서 아, 돌아다니다가 여기 끼면 오십견, 여기 끼면 협심증.
혈관에 끼면 고지혈. 아, 그래서 이 피가 무거워서 못 올라오면 하지정맥. 어? 그래서 혈관에 관한 모든 질환이 아, 여러분 몸에, 여러분 몸에 지니고 있는 혈액에 요 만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요 만분의 일이 부족해지면 그런 부작용이 오는 거예요. 그런 부작용이 와요. 그런 부작용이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칼슘을 채워줘야 되잖아요. 빨리. 그죠? 근데 아까 제가 뭐랬어요? 헤바칼슘은 딱 드시면 음, 위까지 내려가는 느낌도 없이 여기만큼 내려갔을 때 다 없어진다. 왜 없어진다? 클러스터가 작으니까 빨리 아주 신속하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이 맑아지는 거예요. 혈액이 맑아지면서 여기저기 다 껴있잖아요. 그죠? 그럼 혈관에 자꾸 자꾸 깔아앉아. 혈관에 자꾸 자꾸 깔아앉으니까 혈관이 좁아져. 그러니까 혈압이 생기는 거예요. 어, 혈압이 백이십, 팔십 정상인데 여기 자꾸 끼니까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좁아진 혈관을 피가 잘 다녀요? 못 다녀요? 못 다니죠. 네, 그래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시작할 때 뭐랬어요? 이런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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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함이 다 온 것은 미네랄 부족이다. 아, 미네랄 중에 칼슘이 일을 제일 많이 한다. 칼슘이 근육을 만든다. 신경을 만든다. 뭐예요? 결정적인 거는 세포에, 아, 혈액에 칼슘이 없으면 이렇게 부작용을 우리가 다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어, 지금까지 약국에 있는 모든 칼슘들이 이런 역할을 못한 거예요. 왜? 왜? 흡수가, 흡수가 안 돼서. 흡수가 안 돼서. 어, 열심히 드셔. 드시는데 흡수가 안 돼요. 흡수가. 어. 그래서 이렇게 나가보면, 음, 육십, 육십오, 칠십이면 아, 나 건강해 라는 사람 거의 없어. 한두 가지 질병, 질병은 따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게 저는 오늘 헤바칼슘 강의하는 것처럼 미네랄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전제를 하고 시작했잖아요. 그죠?